지금 현재 회의실 안에는 디스플레이와 카메라, 마이크 장치가 현재 설정이 되어져 있고, 현재 줌을 통해 가지고 기본적으로 하이브 엔터테인먼트의 환경처럼 어, 탭 번들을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는 회의실에 어, 줌 외에 다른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기 위한 노트북이 준비가 됐고요. 거기에 이와 같은 스위치 케이블을 어, 꽂게 됩니다. 꽂게 되면 기존의 디스플레이 환경에는 어, 잠시 후에 이 노트북의 디스플레이 화면이 자동으로 표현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지금 이 회의실에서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와 마이크 디바이스를 자연스럽게 갖고 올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회의실에 있는 어, 카메라, 마이크, 그 디스플레이 장치를 지금 구글의 탭 번들과 연동되어 있는 것이 이 케이블을 꽂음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모든 디바이스 장치를 여기에 있는 랩탑으로 어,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랩탑에서는 줌 또는 다양한 어, 사용자가 원하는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, 그 화상회의 프로그램에서 이 회의실에 기구축되어 있는 카메라, 어, 디스플레이, 마이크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상 데모를 마치겠습니다.